자, 일 라운드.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렇게 움직여서 하는 게임을 해볼게요. 아, 규칙 다 알아요. 해볼게요. 어우, 죄송합니다.
잘 모았네요. 네.
저 친구가 있어요, 게스트로.
이스가.
저 친구가 지금 노래를 틀어주고 있으면 아주 편리하죠?
네. 네, 빨리도 깨네요. 저도 할게요. 저도 할게요.
아, 네네.
저기요?
열고.
네. 나, 청구. 나.
네, 친구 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상자 들어서 프리해서 지도를 들어갈 거예요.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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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들어. 이 라운드?
이 라운드로 들어갑니다.
응.
알아요. 저기요?
눌러야 돼.
나야, 나.
부분 괜찮아.
네. 여러분.
노래가 약간 좀 극혐.
저기요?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예? 알아요.
조용히 하세요.
싫은데요. 내 유튜브인데요.
아, 네.
저 유튜브인데요.
다 깼네요. 아, 맞다요. 맞다. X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 유튜브인데, 제 유튜브인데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해요.
여러분, 그리고 <clears throat> 구, 저, 저, 저보고 말한 거예요?
극혐이어서. 뻥이어서. 아니요.
여러분, 그리고
이 핸드폰 말이에요. 이 핸드폰.
저 폰이요?
이거. 아니요. 이 패드, 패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청 돈이 없어갖고.
여러분, 그리고요. 구독자 사십, 사십만 명, 사, 사십만 명, 사십 명 달성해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 아이셔도 감사합니다. 얘가 계속 <laughs> 걸려서 아이셔가 진짜 아이셔를 네, 아이 네.
죄송합니다. 광고 좀 볼게요. 광고 보고 오시죠. 내가 해야 돼? 내가 왜 해야 돼? 하기 싫은데. 여러분, 광고 보셨습니다.
네, 광고를 아까 보셨네요.
네, 광고 정말 재밌게 봤고요.
네, 왜 다시 오세요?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야스마.
네.
저희 처음 하는데, 오늘.
아, 저기요. 다시 또 광고입니다. 아니네요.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윤수님이 이제는 다 해줬는데요. 아, 아깝네요.
제가 한 판 더 하겠습니다.
네. 삼 번.
그 다음, 님이, 님이, 님이 사 번 그거 풀어주세요.
네. 나, 나야, 나.
사 단계. 빨리 하죠. 저 원래 빨리 해야 돼.
네, 엄청 빨리 해야 됩니다. 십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십구, 팔.
뭔 십 초야? 갑자기 뭔 시간초야?
네, 십, 시간초도 있습니다. 네, 빨리 하세요. 아, 네! 죽어버렸네요. 광고 보고도 하고 있습니다.
응, 돈 대. 와, <laughs> 광고 볼 것이죠.
아, 네.
내가 다 외웠어.
아, 네, 말을 모르고 해버렸네요.
틀렸어. 광고 보셨습니다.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나야, 나! 엄청 미쳤다, 나야, 나! 네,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나야. 니 사 단계 해야 돼.
아하, 그렇구나.
왜 그러세요?
근데 왜 삼가, 삼 단계는 왜 못 깼어? 왜 이렇게 못
어려워. 니가 해봐. 야, 오늘, 야, 이거 진짜 오늘 처음 해.
내가 해봐? 이거?
어. 그냥 처음 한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처음 한 것도 그냥 쉽네요.
뭔 소리야? 니가 어떻게 알아? 이 박윤수 오버워치 시청자를, 시청자를 봐야 돼!
그래요? 저예요?
깨버렸죠? 괜찮음 눌러. 열다.
아, 광고 보도
광고 보시죠. 퐁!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나빠!
가봐.
대머리.
싫어.
고노 대머리 싫어?
조용히 하세요.
큐! 광고 보시죠.
광고 왔습니다. 궁금해하니?
안 궁금한데?
저 사 단계예요. 그죠? 플레이.
하지만 그러면 죽어.
네, 바로 깼네요.
야, 너무 쉽죠?
네, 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보네요, 저 사람.
네, 보죠.
네.
나쁜 사람, 나빠, 살인자, 나쁜 총을.
네, 나쁜 사람, 나빠. 우와.
이, 으, 내가 머리에 총을 맞았어요.
이렇게 툭
너무 따가워요.
아, 네. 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
뭔 소리야?
네, 이건 솔직히네요. 바로 깨겠.
오, 위험했다.
아, 네, 죽었네요.
이거 진짜 너무했다, 이거.
네, 부활할 겁니까요?
아니요, X 누를 거예요.
광고 보아야 돼.
기다리면 다시 플레이 나와.
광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깡고!
이거 뭐예요, 진짜?
우와, 신기한데?
신기한데요? 이거 한번 깔아볼까요, 여러분?
아니요? 우리, 우리, 우리 시청자들이 깔지 말해.
야, 그러는데요, 막, 여기 있잖아, 나가서, 막, 그, 그걸로 하면 되잖아. 다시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실력이다.
와, 대박.
이걸 실력이다.
네, 깼습니다. 네, 광고 보도.
한방 컷이죠? 기다려, 기다려.
네.
광고 좀 그만해라!
와, 이거 대박인데?
네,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감사했습니다.
네, 여기까지나.